예, 그렇습니다. 방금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청주양씨 정승공파 보성 종중회는 우리 청주양씨 문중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전국에서도 내놓을 만한 그런 충과 효의 마을이 바로 우리 마동마을이고, 이 마동마을에서 오늘 그 용강제라고 하는 이 축제를 통해 가지고 우리 조상의 얼을 다시 한번 더 계승하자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지난 이천 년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죠. 우리 마동마을 전체 유물 전수조사를 했었습니다. 예, 양현수 회장님이 종중 회장으로 취임한 이후에 첫 번째 사업으로 마을 유물 전수조사를 해서 우리가 충헌사라고 하는 충헌사지 책자를 예, 발행을 했습니다. 그 책자를 발간하고 보니 거기에 보다시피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아주 좀 훼손된, 훼손됐으면은 문서도 발견돼서 저희들이 까막눈이 모르죠. 그렇지만 우리 한학자이신 양경재 선생이라든지 전문가들이 의뢰해본 결과 왕이 양필휘에게 내린 수교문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그 수교문이 그 왕이 충헌공, 청주양씨 시조 충헌공의 공훈이 지대하기 때문에 그 후손들에게는 군역, 군대 가는 거, 부역, 울려가는 거, 영원히 면제주라고 하는 그런 교지를 내린 것을 양필휘 우리 선조께서 예조에 가가지고 수교, 교지를 받아왔다. 그래서 수교문입니다. 이만큼 우리 청주양씨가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 조선의 명가라고 하는 슬로건을 저희들은 감히 쓰고 있는 겁니다. 전국의 이백사십 개 성씨들이 대전 효문화뿌리 축제에서 펼치는 문중 퍼레이드에서도 저희 청주양씨는 유일하게 조선의 명가 청주양씨라고 하는 깃발을 두고 행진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 그 이천십구 년도 봉화회장 계실 때 대전 오셨죠. 그때 보면은 이백사십 개 성씨들이 퍼레이드를 하는데 저희들이 역시 매년 입상을 할 정도의 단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유물조사에 이와 같이 유상을 세우도록 도와주신 분에 대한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양선자 고모님 어디 계십니까? 예. 우리 양선자 우리 고모님께서는 집안에 보관했던 수많은 문헌들을 내놓으셨습니다. 그 문헌들 속에 이 조그만 쪽지가 하나 발견됐어요. 이 바람에 날려간 것을 붙잡아가지고 저희들이 봐본 결과 거기는 정승공파 계보가 적혀있는 문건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수교문을 받은 사람이 정승공파 양필이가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족보를 연구해본 결과 서평군이 아니고 정승공이 맞다 해서 정승공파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자, 공로패 성명 양선자 정승공파 이십이 세십니다. 귀하께서는 보성종중에서 추진한 유물 전수조사에서 많은 유물을 종중회에 기증함으로써 보성충헌사지 발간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모범이 되었기에 종중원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리며 이에 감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청주양씨 정승공파 보성종중회 회장 양현수. 네, 다음은 꽃다발 진정이 있겠습니다. 아니요, 꽃다발 받으시고, 예. 자, 돌아서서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자, 자, 잠깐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자, 두 분 찍겠습니다. 네. 자, 사진 이쁘게 찍어주세요. 자, 하나, 둘, 착하다. 네, 자, 하나, 둘, 아니, 아니, 꽃, 꽃 이쁘게. 네. 아니요. 자, 하나, 둘, 착하다. 됐습니까? 예. 예, 자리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또 한 분 계십니다. 천팔백칠 년도 무진부 족보를 아주 온전하게 보존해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그 유물조사에 크게 도움을 주시고, 또 용강서실에 있는 그때 교재들, 뭐 통감이라든지 학생들이 썼던 그 자료들, 그 다음에 서예글씨 교본 등을 굉장히 많이 보존해 주셨습니다. 우리 원당의 종손 집안입니다. 양희석을 대표해서 그 집의 막내 동생이신 양희열 일가님이 대신 청하겠습니다. 네. 공로패 성명 양희열 정승공파 이십오 세 귀하께서는 보성종중에서 추진한 유물 전수조사에서 많은 유물을 종중에 기증함으로써 보성충헌사지 발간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종중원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리며 이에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청주양씨 정승공파 보성종중회 회장 양현수. 네, 다음은 꽃다발 진정이 있겠습니다. 자, 이쪽을 보시고, 예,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착하다. 자, 다음은 유물 전수, 자, 주목하세요. 유물 전수 조사 과정에서 아주 지대한 공이 크신 분입니다. 우리 한학자시고 부천문화원 또 이천문화원에서 연구위원으로도 활동하시고 지금까지 이 역사 관련 마을리 관련 서적을 약 삼십여 권 출판하신 그런 또 경력자입니다. 우리 청주양씨 문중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한학자이신 양경직 선생을 모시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양경직 선생은 이번에 유물조사에 나오는 수많은 문헌들을 솔직히 저희들은 까만 눈이라 모르는데 전문가들이 보시고 많은 문헌들의 출처, 유래, 그 역사적인 사실관계를 다 밝혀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소중한 분이고 지난번에 충헌사지를 에, 직접 편찬해 주신 그런 아주 우리 보성종중에서는 에, 상당히 공이 크신 분입니다. 그래서 공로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로패 성명 양경직, 서평군파 이십삼 세. 귀하께서는 보성종중에서 추진한 유물 전수조사에서 많은 유물을 조사하고 번역하며 보성 충헌사지 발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종중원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리며 이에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청주 양씨 정승공파 보성종중회 회장 양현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야, 꽃다발 전달 있겠습니다. 예. 자, 또 사진 찍겠습니다. 또 차쿠다 할 겁니다. 차쿠다 속도 맞춰. 자, 차쿠다. 차쿠다. 응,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이런 분들이 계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유물도 흔쾌히 또 기증해 주시고 또 이 유물을 제대로 또 평가해 주고 번역해 주신 분이 계셔서 유물 전수조사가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주신 유물은 이 책을 보게 되면 상세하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이것은 문화재청이나 할 그런 작업을 우리 보성종중에서 만들어낸 겁니다. 이게 보성종중의 유물 도록인데요. 여기 보게 되면 기증하신 분, 그 다음에 유물의 내용, 유물의 크기, 유물의 역사적인 그 가치 등이 상세하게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도와주신 세 분에게 그 기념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선자 어르신 드리고, 예. 그 결과 여러분들이 주신 유물은 한 점도 소홀하게 다루지 않고 제대로 좀 보관하고 있으며 현재 전라남도로부터 문화재 지정 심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좋은 결론이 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화재 지정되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예, 그러면은 자, 마음을 담아서 크게 한번 우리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청주양씨 보성종중 화이팅! 에이, 그래갖고 지정이 죽었습니까? 자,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보성종중에는 상당히 다른 문중에 비해서 앞서가는 문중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원래 문중일이라는 것이 나이 든 사람만, 큰아들만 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닙니다. 이 조선 중기만 하더라도 제사는 딸도 공이 나눠가지고 제사를 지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 후기 들어와서 장남한테 책임이 넘어가는 그런 그 오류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도 관여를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이것을 타파하기 위해서 보성 종중에는 처음 최초로 보성종중회 여성회를 설립을 했습니다. 어, 지난번에 발견대회를 했고 그 발견대회 과정에서 여성회 임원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 여성회 회장님, 총무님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준비하십시오. 여성회 회장으로 취임하게 된 우리 박금옥 우리 일가님은 보성종중회 총무이신 양상석 우리 총무님의 부인이 되십니다. 그동안에 보성종중 행사에 아주 막대하게 공연을 하셨는데 귀향의 여성의 초대 회장으로 맡아가지고 기반을 잡는데 더 성심성의껏 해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임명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명장 보성종중 이십사 다시 공일오 성명 박금옥, 직책 여성회장, 부 양상석 이십이 세, 귀하를 조선의 명가 청주양씨 정승공파 보성종중회 산하 초대 여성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청주양씨 정승공파 보성종중회 회장 양현숙. 예, 이어 꽃다발 인정이 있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열심히 해주시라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음식 준비한다고 고생을 싹 빠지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자, 사진 찍겠습니다. 착구다. 예, 다음은 여성의 총무, 예, 여성의 총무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임명장 보성종중 이십사 다시 공이오 성명 양명덕, 직책 여성의 총무, 정승공파 이십사 세 손입니다. 귀하를 조선의 명가 청주양씨 정승공파 보성종중회 산하 여성의 총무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청주양씨 정승공파 보성종중회 회장 양현숙. 예, 이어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자, 사진, 사진 척후다. 예, 사진 척후다. 아마 우리 보성종중회가 여성회가 설립됨으로써 전국의 그 청주양씨 문중이 지금 여성회를 다 설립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성종중회가 앞으로 앞서가는 문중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큰 호응, 격려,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